자, 반갑습니다. 별튜브입니다. 2023년 12월 19일 신규 클래스인 스칼라가 출시가 됐습니다. 이 검은사막 모바일의 48번째 클래스인데요. 정말 오랜만에 클래스다운 클래스가 나온 것 같습니다. 기존에 너무 진짜 쓰레기만 보다가 이번에는 웬일로 좀 각 잡고 만들었다, 이런 클래스가 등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좀 총평을 먼저 해보자면은 우선 무조건 top5안에는 들어갈 것 같고요. 물론 이제 뭐 초령보다 좋으냐, 뭐 wizard보다 사냥 좋으냐 이런 건 아니지만 캐릭 컨셉이 너무나 깔끔하고 내가 좀 캐릭의 재미를 느끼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충분히 해볼 만한 그런 클래스가 출시가 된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좀 하나하나 살펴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열, 사냥, PVP, 월드보스 총평으로 좀 진행을 할 건데요. 우선 계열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계열은 메인은 아이브 쓰시면 되고요. 그리고 R과 라브리프는 선택적으로 사용하시면 되는데, 그러니까 아이브를 메인으로 깔고 내가 R이 높으면 R, 낮으면 라브리프 이런 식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메인 스킬이 미완성 블랙홀인데 얘는 꼭 아이브를 사용해 주시면 좋고요. 나머지는 선택적으로 R과 라브리프, 아이브 중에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사냥 스킬 트리 이제 설명드리겠습니다. 좀 특이한 스킬 트리가 좀 설정이 됐는데, 원래 사냥 스킬에 이동기가 잘 안 들어가거든요. 그런데 이 스칼라 같은 경우는 이동기 데미지가 워낙 좋습니다. 인력 생성이라 이동기가 데미지가 거의 뭐 4800%? 가벼운 도약이라 이동기가 데미지가 또 4700% 가까이 되기 때문에 특이하게도 사냥의 이동기가 좀 다 들어간 그런 스킬 트리가 되겠는데요. 첫 번째는 인력 생성 넣어주시고요. 자, 두 번째는 반작용. 자, 세 번째는 가벼운 도약 넣으셔야 되는데, 자, 가벼운 도약 같은 경우는 주의점이 심화를 끄시면 좋습니다. 이 심화를 키게 되면은 거리를 멀리 이동하기 때문에 사냥을 하실 때는 끄고 사용하시는 권장을 드리고요. 자, 네 번째는 미완성 블랙홀, 다섯 번째는 공간 단절, 여섯 번째는 중력장, 이렇게 총 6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마 요거는 2, 3차 리뷰가 되더라도 큰 변화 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6개 사용하시는 게 거의 고정이 아닐까 싶고요. 뭐 망치 던지기나 뭐 장타 같은 걸 사용하게 되면 원거리로 타격이 가능해서 뭐 이벤트 맵 같은 데는 좋은데, 실질적으로 평소에 사냥할 때는 이렇게 6개로 고정해서 사용하시는 걸 권장드리겠습니다. 자, 평가를 좀 해보자면 일단 기본적으로 이 스칼라가 팔이 좀 짧습니다. 네, 사거리가 좀 짧다 보니까 원래는 뒤쪽까지 몹을 휙휙 잡아야 되는데 휙휙 못 잡아가지고 분당kill적인 측면에서는 좀 손해를 보고요. 근데 기본적으로 데미지가 높다 보니까 고투 사냥은 좋은 편입니다. 정리를 하자면 고투 사냥은 좋은데 분당kill이 안 좋다. 그러면은 고투 사냥과 분당kill 둘 다 좋은 wizard, 초령, 이그니우스급은 절대 안 되고 한 중간급 정도 사냥은, 네, 뭐 랜서나 팔라딘 이런 거보단 좋습니다. 중간급 정도 딱 보시는 게 무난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PVP 전투에 대한 내용입니다. 일단 스킬 트리 알려드릴 거고요. 좀 평가를 할 건데, 이 스칼라의 이번에 전투 같은 경우는 좀 굉장히 어렵습니다. 기존에는 그냥 제가 대충 뭐 1, 2, 3, 4 콤보를 넣어라 이렇게 해라고 설명드릴 수 있는데, 이 스칼라는 개념적으로 엄청 많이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기존에는 뭐 컨트롤이 어렵다, 뭔가 콤보가 어렵다 이런 느낌이 있는 캐릭이 있었다면, 얘는 내가 어떻게 스킬을 써야 되고 이런 상황은 어떻게 이제 대응을 해야 되고 이런 걸 조금 좀 익숙해지셔야 된다고 해야 되나? 네, 아마 하루 이틀 만에 좀 익숙하기 힘들 것 같아요. 좀 장인 캐릭이 될 확률이 높고 컨셉이 되게 특이해가지고 한 달 정도는 꾸준히 하셔야지 내가 좀 완벽하게 다룰 수 있지 않을까.
네, 예전에 뭐 매구 같은 경우도 건 하나, 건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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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돌아가고 왔다 갔다 요런 거 익숙해진데도 한 2, 3주 걸렸는데 요건 그런 개념적으로 좀 어렵습니다. 근데 컨트롤 속도라든지 난이도는 안 어려운데 개념적으로 좀 어려운 클래스다. 이렇게 좀 이해를 하시고 일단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스킬 트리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스킬 트리 같은 경우는 계속 바뀔 수도 있다는 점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스킬 트리 첫 번째 이동기인 인력 생성 일단 넣었고요. 인력 생성 같은 경우는 이동기도 가능하고 그리고 이 중력핵을 깔아놓은 곳으로 순간이동으로 돌아올 수도 있고 앞으로 나갈 수도 있어요. 요게 그냥 메인 스킬입니다. 인력 생성. 네, 이 중력핵이라는 스킬을 까는 게 뒤쪽에 있는데 그걸 깔아두면은 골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냥 순간이동 왔다 갔다 가능하다는 소리죠. 자, 두 번째는 중력핵을 까는 중력장이에요. 네, 요 중력장을 두 번째 넣었고 연계로 이 중력장 이후에는 이걸 터뜨려서 데미지를 세게 만들 수 있는 미완성 블랙홀. 그래서 콤보예요. 이거 들어가서 중력장 깔고 블랙홀로 팡 터뜨려라. 이런 개념으로 일단 2번, 3번 넣었고요. 자, 공간 단절은 요거는 전방가드 기술인데 생각보다 좀 앞이 짧습니다. 그러니까 이 넓은 범위로 넓은데 약간 가로 범위 넓은데 앞쪽이 되게 짧아요. 그래가지고 좀 방어적으로 좀 쓴다고 하는 스킬은 좀 애매하긴 한데 그래도 일단 넣긴 넣었습니다. 이 스킬 순서에 큰 의미를 두실 필요는 없는데 그래도 그나마 네, 손이 가는 대로 좀 누를 수 있는 순서로 넣었다. 공간 단절 전방가드 네 번째 넣으시면 되고요. 자, 다섯 번째는 이동기인 가벼운 도약입니다. 이거 기억나시겠지만은 사냥할 때는 이거 심화를 껐습니다. 하지만 전투하실 때는 멀리 이동해야 되기 때문에 심화를 키고 사용을 하셔야 되고요. 자, 여섯 번째 스킬 같은 경우는 장타. 네, 요거 같은 경우도 중력장을 터뜨릴 수 있는 원거리 기술이에요. 중력장 깔아놓고 터뜨릴 수 있는 원거리 기술. 그리고 요거는 좀 익숙할 겁니다. 신의 무기추. 점프합니다. 뿅! 랜서 똑같습니다. 랜서 스킬이랑. 네, 랜서 스킬. 네, 빛의 심판인가요? 그거랑 똑같은 이제 스킬이라 보시면 됩니다. 무적기, 이동. 그리고 떨어질 때, 네, 떨어진 이후에 여기 중력장 깝니다. 까는 역할까지 하는 신의 무게추라는 스킬이 일곱 번째. 이 마지막 여덟 번째가 문제인데 힐이 들어갈 수도 있고 그리고 두 가지 중에 하나가 들어갈 수도 있어요. 여기 중력핵 설치나 맨 아래에 있는 망치 던지기인데 문제가 뭐냐면 둘 다 슈퍼 아머가 아닙니다. 자, 둘 다 슈퍼 아머가 아니라는 점을 일단 참고하셔야 되고, 자, 중력핵 설치 같은 경우 이렇게 던져놓는 기술이고요. 이 망치 던지기 같은 경우는 요보다 좀 더 길게 나갑니다. 그러니까 모션이 큰 대신 좀 긴 거, 모션이 짧은 대신 좀 짧은 거 중에 선택하셔야 되는데 제가 좀 플레이 해보니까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모션이 좀 짧고 네, 가까운 게 낫더라고요. 그래서 중력핵 설치 일단은 넣어놨는데 이렇게 8개 일단 구성을 해봤습니다. 요 스킬 트리 같은 경우는 좀 임시적인 거고 아마 이 안에서 한두 개 정도 변화 있을 것 같아요. 그거는 이제 2, 3차 리뷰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일단은 좀 전투하는 걸 보여드려야 될 것 같은데 기본적으로 뭐 이동기 그리고 뭐 이동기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고 뭐 물론 이제 던져놓고 뭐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 이런 이동기도 있습니다만은 사실상 추격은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도망은 충분히 갈 수 있어요. 도망 같은 경우는 특히나 아까 전에 여기 말씀드렸던 스킬 중에 중력핵 설치 있잖아요. 이 중력핵 설치에 심화를 키시게 되면은 그냥 요거 누르기만 해도 네, 글로 이동을 합니다. 이런 식으로.
바로 들어가져요. 이러다 보니까 네, 이동기로 충분히 도망갈 만한데 추격은 좀 안 좋습니다. 그래서 뭐 검은 태양 같은 경우에서 상대방을 농락하거나 도망 같은 기능은 충분히 수행할 수 있으나 추격은 좀 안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일반적으로 태양의 전장하실 때는 중력핵 설치 같은 경우는 심화를 끄는 게 좋습니다. 끄고 사용하시는 권장을 드릴게요. 나머지는 다 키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어떤 식으로 하는지 좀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그냥 임시적인 예시입니다. 저도 이제 2시간밖에 플레이를 안 해봤기 때문에 뭐 정답은 아니고요. 자, 기본적으로 네, 앞으로 뭐 들어가서 뭐 깔고 터뜨린다, 뭐 이런 개념을 가지고 있는데, 자, 일단은 장판을 깔면 이런 식으로 깔리죠. 중력킹 깔리죠. 근데 여기서 요걸로 터뜨리면 같이 빵 터집니다. 그죠? 자, 마찬가지로 한 번 더 깔고 네, 요 스킬로 다음 스킬로 터뜨리면은 빵 터집니다. 네, 이렇게 하면 데미지가 세요. 그러니까 까는 스킬이 3개가 있고 터뜨리는 스킬이 2개가 있습니다. 네, 여기 세 번째 있는 스킬, 요게 이제 터뜨리는 스킬. 그리고 네, 다시 한번 여기 뭐 원거리에서 요걸로 터뜨리는 스킬 이렇게 빵. 그래서 최대한 많이 깔고 많이 터뜨린다는 개념으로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뭐 까는 건 아까 전에 랜서 스킬과 똑같은 걸로 이렇게 점프해서 빵 찍어도 바닥에 깔리죠. 그 빠져나와가지고 터뜨린다. 빵. 네, 이런 식으로 쓸 수도 있고, 다시 한번 들어가서 찍어놓고 요걸로 터뜨린다도 빵 가능합니다. 3개로 깔고 2개로 터뜨린다. 그리고 원거리에서 노슈아로 던져놓고 터뜨린다. 이런 식으로 플레이 가능합니다. 기본적인 플레이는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중력장을 깔아놓으면 어떤 게 또 가능하냐면, 네, 이런 식으로 1번 스킬로 들어가는 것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깔아놓은 대로 들어간다. 마찬가지로 원거리에서 깔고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점프에서도 이렇게 깔아놓고 빠져나왔다가 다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런 개념으로. 네, 까는 스킬 3개, 터뜨리는 스킬 2개, 들어가는 스킬 1개. 이런 개념으로 일단은 뭐 사용을 하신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기본적으로 뭐 처음에는 접근을 하면은 들어갔다가 깔고, 네, 터뜨리고, 다시 한번. 자, 들어갔다가 네, 깔고 터뜨리고 전방 가다 한번 휘갈겨 줬다가 다시 깔아놓고 빠져나옵니다. 그럼 깔려있죠? 그럼 다시 또 들어갈 수도 있어요. 이렇게. 근데 깔아놓고 들어가는 게 아니라 원거리 빠져나와가지고 터뜨릴 수도 있어요. 빵. 요거는 선택적인 거예요. 내가 터뜨릴지 다시 들어갈지 이런 건 선택적으로 할 수 있는 거고, 내가 장판을 들어가서 깔지 원거리에서 깔고 원거리 견제만 할지, 네, 또는 점프를 해가지고 상대방을 들어갈지 아니면 밖으로 빠져나올지 이런 것도 선택적으로 할 수 있는 거예요. 네, 저기 깔아놓은 데를 다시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네, 지금 솔직히 설명하시는데 무슨 말인지 모르겠죠. 네, 들으시는데 전 설명하는데 제가 무슨 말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그 정도로 아직까진 개념적으로 파악할 게 좀 많습니다, 이게. <laughs> 그래서 기본적으로 다시 한번 설명드리자면은 까는 스킬이 있다. 그리고 요걸 터뜨리는 스킬이 있다. 네, 그리고 터뜨리는 스킬은 근거리 터뜨리는 거와 한 개, 원거리 터뜨리는 게 있다. 까는 스킬 같은 경우도 노슈아 스킬로 한 개 깔 수 있다. 네, 그리고 이 슈아 스킬은 이 노슈아 스킬 까는 거에는 들어갈 수도 있다.
그리고 점프로도 이렇게 깔 수 있다. 네. 뭐 나와가지고 터뜨릴 수도 있다. 근데 요 모든 거를 지금 우리가 연습을 하고 익숙해져가지고 플레이를 하시게 되면 제가 볼 땐 상위 티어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예, 이제 이걸 처음 보시는 분들이 나 너무 어려워. 나 TL 아재 절단기 하다가 손가락 나갈 뻔했는데 이거 하다 뒤질 것 같아. 근데 그 정도 수준은 아니에요. 저 TL은 진짜 개쓰레기 존망 게임이었기 때문에 그 정도는 아니고, 요거는 레이븐이랑 따지면 컨트롤 난이도는 5분의 1. 근데 이해도 난이도는 한 10배. 그러니까 요거는 피지컬도 피지컬이지만 뇌지컬이 중요한 그런 클래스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요런 개념만 아시면 될 것 같고, 그래도 나름 이제 쓰기 쉽게 이렇게 제가 순서대로 스킬 트리를 해놨으니까 요대로 한번 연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 만약에 바뀐다면은 맨 마지막에 있는 이 스킬, 여기 까는 스킬이 중력핵 설치인데 요거랑 뭐 망치 던지기 수준인데, 만약에 좀 팁을 드릴게요. 자, 망치 던지기로 만약에 까는 걸 한다고 하면 모션을 보세요. 땅! 땅 돌아온 데까지 한 모션 있잖아요. 근데 보시면 캔슬이 가능해요. 던지자마자 굴르면 장판 깔립니다. 보세요. 자, 던져 굴러요. 이러면 깔리잖아요. 근데 옆으로 깔리네요. 자, 일단 날아가는 거 보고, 자, 날아가는 거 보고 고르세요. 오케이. 이렇게 고르면은 깔리죠. 그러니까 돌아올 때까지 기다릴 필요 없이 날아가는 거 보고 구르고 들어가세요. 이러면 돼요. 네. 근데 요거를 컨트롤할 자신이 없으신 분들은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중력핵 설치 쓰는 게 낫고, 근데 중력핵 설치도 미세하게 캔슬이 가능해요. 요거도 보시면 모션이 있거든요. 던지는 모션이 좀 크잖아요. 근데 요것도 던진 거 동시에 굴러도 돼요. 네, 이렇게. 그러니까 던진 거 동시에 굴러가지고 다 가능해요, 이것도. 근데 요거는 뭐 거의 그럴 필요 없이 사용하는 거, 눈치껏 사용해야 되는 거니까 좀 연습을 해보시면은 뭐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선 요거 같은 경우는 제가 좀 연습을 해가지고 좀 최종 리뷰를 알려드려야 될 것 같아요. 요 정도 스킬 트리와 요런 개념을 가지고 있다 정도만 일단 파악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일단은 그러면은 좀 평가를 해야 되겠죠. 뭐 태전 같은 경우는 워낙 초령도 많고 뭐 캡틴도 많고 이런 원거리 클래스들이 있어가지고 사실 어느 정도로 쓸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는데, 잘 쓰면은 개인적으로 옛날에 랜서 전성기급 그 정도 급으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터트리는 걸 제가 안 해봐가지고 잘 모르겠는데 나름 쓸만한 캐릭이라 생각을 하고요. 소수쟁도 좀 좋을 것 같고, 검태 같은 경우에서는 도망은 쓸만한데, 왜냐면 도망이 왜 쓸만하냐면 왔다 갔다 페이크를 엄청 쓸 수가 있어요. 페이크 좀 보여드릴까요? 어차피 잘 모르니까. 그러니까 상대방이 막 따라와. 그래 내가 점프를 해서 이렇게 점프를 해서 피했어요. 피해가지고 떨어졌어. 그래서 내가 막 이렇게 앞으로 도망갔어. 도망 막 갔어. 근데 상대가 뒤에 따라오면 돌아갈 수 있잖아. 돌아가서 반대로 딱 가버리는 거예요. 요런 플레이도 가능하고, 마찬가지 아까 전에 게이트 제가 시발킴 게이트 열린다고 했잖아요. 이동하는 거. 요런 거를 사용해서도 반대로 도망가는 것도 가능하고, 좀 상대를 좀 농락하는 플레이 가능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도망은 가능한데 추격 같은 경우는 농락을 하면 추격을 할 수 없기 때문에 검태같이 좀 추격을 해야 되는 부분에서는 약하고 도망은 그래도 좀 쓸만하다.
대규모 전투 같은 경우에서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뭐 초령급은 아니겠지만 랜서의 전성기급으로 쓸만할 것 같다. 네, 소규모 전투에선 좋을 것 같다. 기본 데미지가 좋으니까 이 정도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는 뭐 전투만 보고 클변을 해도 와 완전히 초령 사기급으로 너무 좋아 이런 느낌보다는 재밌는데 할만한데 이런 느낌 받을 정도일 것 같습니다. 일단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그 잡기가 없는 게 좀 단점이라서 일단은 뭐 이런 클래스는 근접은 잡기가 많은데 잡기는 없고 좀 데미지 찍어 누른 그런 클래스라 보시면 되기 때문에 뭐 잡기랑 포지션은 안 겹칠 것 같으니까 그 부분도 참고하시고요. 자, 일단은 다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월드보스거든요. 일단 월드보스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오늘 해봐야 알겠지만 이거는 좀 약간 너무 나대는 평가일 수 있지만 한 1, 2등 할 것 같아요. 월보는. 지금 이게 월보 스킬 트리로 제가 데미지 넣고 있는 건데 얘가 기본적으로 월보에 그냥 스킬만 넣는 게 아니고 계속 터뜨리잖아요. 중력 핵을 계속 터뜨리는 이제 계속 폭발을 시키기 때문에 폭발 데미지가 생각보다 굉장히 셉니다. 아까도 안 읽어보셨겠지만은 중력핵을 터뜨리게 되면은 미완성 블랙홀을 터뜨리면 데미지가 네, 7200%. 그죠? 그리고 원거리에서 장타로 터뜨리면 데미지가 3600%. 근데 여기에다가 네, 심화 데미지까지 더 붙어요. 그러니까 여기 지속기술에 있는 데미지까지 더 붙어가지고 데미지가 상당히 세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월보 같은 경우는 데미지는 엄청 세가지고 제 생각에는 뭐 카보아 밀레스 그냥 필보 월보 다 셀 것 같고요. 자, 스킬 트리 먼저 한번 정리해봤습니다. 첫 번째 인력 생성이고요. 자, 두 번째 신의 무게축. 점프하는 것도 넣었어요. 점프하는 것도 장판을 깔잖아요. 중력핵을 깔다 보니까 어차피 많이 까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해서 넣었습니다. 가벼운 도약 넣었는데 이것도 사냥 스킬과 마찬가지로 심화를 끄고 사용하시는 게 당연히 좋겠고요. 자, 네 번째 미완성 블랙홀 터뜨리는 스킬이죠. 자, 공간 단절. 자, 장타도 터뜨리는 스킬이죠. 그죠? 터뜨리는 건 미완성 블랙홀과 장타 두 개 터뜨리는 스킬. 까는 거는 여기서 신의 무게축 깔고 그리고 밑에 있는 네, 중력장 깔고 네, 이런 느낌으로 깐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공간 단절 다음에 장타 다음에 중력장 그리고 마침 힐까지 해서 총 7개, 힐까지 8개 사용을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월보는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손컨 하시는 분들은 계속 중력핵을 까는 게 망던이나 뭐 이런 까는 게 더 좋을 수도 있는데 뭐 저는 기본적으로 자동 사냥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니까 네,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은 그냥 뭐 무난하게 끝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월드보스 같은 경우는 아마도 제 생각에는 거의 뭐 최상위 티어가 아닐까. 네, 초령급이나 초령 이상급일 확률이 굉장히 높다. 일단 기본적으로 이 더미 때리는 거 보면은 데미지가 엄청 세요. 옛날에 이 더미를 풀 딜로 죽일 수 있었던 게 몇 개 없었는데 초령 전성기 때 죽일 수 있었거든요. 네, 얘가 지금 해보니까 간혹가다 더미가 죽더라고요. 그 정도로 데미지가 지금 센 편입니다. 자, 총평 한번 조지겠습니다. 일단은 처음에도 제가 어느 정도 말씀드렸는데 오랜만에 펄어비스에서 각 잡고 만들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요즘 펄어비스 굉장히 힘듭니다. PC 검사도 진짜 욕 많이 먹고 있고 모바일 검사 아유 지금 뭐 장난 아닙니다. 사실상 6월달부터 점사도 정말 많아가지고 이번에 제대로 안 하면 진짜 관에 못 박는 수준이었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뭐 이번 칼표현 연애 같은 경우도 좀 칼 갈고 온 것 같고 신캐릭도 좀 칼 갈고 온 것 같고 확실히 좀 칼을 갈고 잘 만들었다. 그러니까 잘 만들었다는 건 너무 사기로 만들었다는 건 아니야. 그냥 캐릭터 자체가 매력이 있고 누군가 하고 싶게 만들었어요. 네, 그래서 뭐 티어적인 측면으로 볼 때도 나쁘지 않고, 뭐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지만 티어적인 측면은 top 5 안에 무조건 들어갈 것 같고 좀 익숙해지면 top 3 안에 들어갈 것 같아요. 처음에는 다 어버어버 될 거야 이게. 처음에는 진짜 고수들 아니면은. 그러면은 top 5, 그리고 근데 좀 고수가 되면 top 3 안에. 네, 진짜 뭐 초고투가 하면 1등일 수도 있어요. 그런 느낌으로 전 이게 스펙이나 체급 일단 좋습니다. 자, 좋은 편에 속하고요. 그리고 지금 제가 뭐 설명드리고 화면 보시면 알겠지만은 요렇게 뭔가 컨셉상 요런 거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클변이 됩니다. 다만 내가 무조건 육성만 하고 사냥만 하고 하는 분들은 위자드나 이그니우스나 네, <clears throat> 초령을 하시면 됩니다. 네, 그런 부분은 솔직히 좀 아쉬워요. 그런 부분 제외하고는 뭐 굉장히 좀 만족스러운 그런 클래스가 아닌가 싶습니다. 자, 이거는 뭐 하루만 플레이 가지고는 뭐 완벽하게 평가하기 힘들고요. 2, 3차 리뷰로 일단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끝!